안녕하세요, 표국무사입니다. 항상 어두운 새벽이 오면 표국을 못살게 구는 도적대들이 웬일로 조용하게 동아리 모임을 하고 있어 괴롭힘도 갑자기 안 당하니 심심하고 섭섭한 마음이 드는구려. 오월동주라 하여 심심하면 같이 사냥이라도 빠구 없네 치발. 도적대들이 관심 선택받은 빙룡 무기를 얻기 위해 지주궁 깊은 곳까지 왔습니다. 표국도 노력한다면 분명 보랏빛 신무 빙룡마천을 선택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지주궁엔 마스터의 빙의와 병사카이가 좋은 낯설게 주옥같이 달라붙는 구려. 적당히 좀 해라 씨발. 개소리가 들리자 잠시를 못 참고 도적대가 쫓아왔습니다.
잠깐만.
아까 괜히 말을 걸어서 괜히 관심을 줘서 레벨 차이가 많이 나는 싸움의 귀재 표국이지만 유리한 입지를 얻기 위해 지혜를 발휘해서 몬스터와 함께 싸우는 전술을 택했습니다. 몬스터의 평타로 인해 표국에게 가까이 붙는 것이 힘들어 체력적인 손해를 받으면서 표국을 괴롭히기 위해 폴짝폴짝 뛰는 모습이 분명 사이코패스가 맞다고 의심되는 표국의 지혜로운 전술에 화가 잔뜩 나서 눈덩이까지 마구마구 던지는 구려. 지주궁에 처음 올 때 다짐했던 빙룡마천은 온데간데없고 용마천이라니 시발. 무의미한 체력 소모로는 끝을 볼 수 없기에 비록 불리한 싸움이더라도 표국 또한 도망가지 않고 맞서 싸울 수 있다는 기세와 강철 마음가짐을 보여준다면 당황한 나머지 닿지도 않는 곳에서 뜨거운 기염을 시전하는 모습과 표국에 선택받은 금강화염장이 생각보다 따가웠는지 기를 모으는 표국을 밀쳐버리고는 성가신 표국이 귀찮았는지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 가려면 진작까지 시 빙룡 마천을 얻기 위해 사온 무략이지만 도적대와 시간을 많이 낭비해 오랜 시간 사냥을 하지 못하고 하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크흐. 마을에 왔더니 사이코 토끼가 무슨 볼일이 남았는지 아주 귀해 보이는 도자기를 주는 귀한 것이 들어있다고 하기에 분명 값비싼 전리품이 나온다면 내 낭자에게 좋은 부채를 선물하려 하오.
내 용돈 좀 챙겨주이소.
허나 서윗한 표국의 마음과는 달리 틀림없이 진품일 거라는 당당함에 속아버린 표국은 농락하는 모습이 주옥 같습니다. 표국 또한 공성전을 하였고 뜻이 같은 사내들끼리 모여 함께 땀 흘리고 노력도 하며 대의도 이루었지만 현생과 마주한 격에 그대들이 없는 시공간에서는 한낱 벌거숭이 표국일 뿐이구려. 벗이라 함은 멀리 있어도 가까운 법이요. 함께 하지 않아도 함께 한 것과 같은 것이기에 외로운 싸움을 헤쳐나가는 것이 결코 홀로 외롭지 않기에 그대들이 없는 이 시간에 오줌 싸개 표국 벌거숭이 표국일지어다 진득한 끈기와 단단한 강철 마음 굽히지 않을 것이구려. 그 뜻이 곧 우리 모두의 뜻이니 말이요.
이미 따라 정문으로 들어가세요.
あがりとございます。
오늘의 표국을 위해 함께 싸워준 용맹한 그대들이요. 오늘도 내일도 지금 이 순간도 수고가 많았구려. Good night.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